자, 대부분 하락세 전환, 숨고르기 후 상승 재개. 자, 비트코인 가격은 뭐 뉴욕 시간 오후 네 시 기준 사만 삼천구백구십구 달러, 사만 사천 달러에서 저항을 계속 받고 있고 사만 삼천 달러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죠. 이더리움 일 점 구사 퍼센트 뭐 이렇게 나머지는 하락을 했고, 뭐 이런 식으로 숨고르기 후 상승 재개 이렇게 하면서 뭐 증시도 같이 올랐다는 거. 우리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어떻게 됐어요? 경기 지표가 좋게 나옴에 따라서 금리 인상까지 다 씹어먹고 올라갔죠. 자산시장이. 뭐 뉴욕 증시, 뭐 미국 증시, 뭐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자, 여기서 교훈이 나옵니다. 교훈이 뭘까? 일월달 하락장을 겪어보고 이월달 지금 당, 뭐 아직 불장이라고 하기에는 이릅니다. 불장이라고 하면 안 돼요. 지금 상태는 일단은 제가 오늘 딱 그 진단을 해드릴 건데, 상승이 왜 일어났고 지금 어떤 자금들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들어왔는지 싹 다 진단을 해드릴, 해드릴 건데, 지금 장만 보고 나서 뭐 비트코인 뭐 일억 간다, 일억 오천 간다 얘기 나오시면은 안 돼요. 진짜 그냥 희망회로만 돌리는 겁니다. 자, 이제는 채팅창 보면은 좀 이렇게 펀더멘탈 잡힌 분들이 굉장히 많아. 많아서 코인 이슈가 해드리고 싶은 말들을 해드리죠. 채팅창에서. 좁습니다. 좋습니다. 좁습니다가 아니라. 자, 그러면 지금 가격이 상승한 거, 자금이 누가 들어왔을까? 어디서 들어왔을까? 자, 지금 뭐 최근 들어와서 거의 한 비트코인 가격이 천만 원 정도 올랐고 그러는데, 자, 리플도 한 사백 원 가까이 올랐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코인 이슈가 말씀을 드리죠. 비트코인이 왜 올랐는지, 왜 빠졌는지 그거를 방송에서 짚어드리고 말씀을 해드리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그걸 알고 계셔야 방송하시는 분들 입장으로서, 아니면 기관들, 뭐 기사 쓰시는 분들도 그런 것들을 알고 말씀을 해드려야 앞으로 가격이 오를지 떨어질지 알고 있지. 왜 오른지도 몰라. 본인이 말도 안 해줘. 그냥 올랐으면 아, 다 좋은 거래. 비트코인 뭐 일억 간대, 일억 오천 간대. 그냥 힘, 행복하고 희망회로만 돌려. 다 각자 투자 방법이 있고 투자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전달하게 되면은 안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지금 가격이 왜 뛰었는지, 지금 비트코인 시장에 어떤 금액들, 자금들이 들어왔는지 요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월 사일 날 우리 고용지표 나왔죠. 고용지표 나왔고 백악관에서 이제 전에 발표 이제 브리핑에 따르면 고용지표가 굉장히 안 좋을 것으로 나온다. 안 좋을 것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을 것으로 얘기를 했고 시장 사람들도 이제 자산이 좀 폭락할까봐 미리 뭐라 그럴까? 좀 안정해라, 안심해라, 주가 빼지 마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고용지표가 어라? 반대로 거의 한 세 배 가까이 높게 나왔죠. 그러면 미국에서 고용지표가 좋게 나와, 높게 나와. 경기지표가 높게 나온 거죠. 경기지표가 높게 나왔는데 그러면 어떻게 될까? 시장 사람들이 경기지표가 높게 나오고 어, 미국 경제 지금 회복 속도가 빨라져? 올라갔어? 그러면 아, 삼월 십칠일 날 미국 금리 인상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아니고 영 점 오 퍼센트 하겠네. 세게 하겠네. 그리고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은 국채금리가 오르게 되고 국채금리가 오르게 되면 달러가 강세겠네. 그렇게 되면 정상적으로 따지면 자산시장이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가 않고 반대로 올랐죠. 왜 올랐을까? 예상 컨센서스보다 높은 수치의 고용지표가 발표가 됐어. 근데 왜 올랐을까? 요거는 또 멤버십 소통방에 또 질문을 해주셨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소통방에 계셨던 분들은 제가 또 답장을 따로 해드려서 개인적으로 알고 계실 건데 우리 또 영상 보시는 분들도 모르실까봐 갖고 왔어요. 자, 왜 올랐을까? 자, 기업들 실적이 좋게 나왔었죠. 자, 이건 좀 어렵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 가겠습니다. 시장이 금리 인상을 이미 알고 있고 다 선반영됐기 때문에 자산시장에 공포하는, 공포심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이미 이제 오미크론 그리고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자산시장이 빠지는 일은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뭐 공급망이 무너지거나 그런 이제 뉴스들, 그런 연관된 이제 기사들로 인해서는 빠질 수 있겠지만 지금 이제 현재 자산시장 흐름이 경기 지표가 높게 나왔어. 그러면 경제 회복 속도가 어, 빨라졌네. 미국 지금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구나. 그렇게 되면은 금리 인상해도 어떻게 돼요? 너네들이 금리 인상해. 금리 인상해도 우리 지금 기업들, 미국 기업들이라던가 자영업자들 실적이 좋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금리 인상 올려도 내가 대출해 놓은 거 이자 깔게 내가.
너네들이 긴축 정책해? 시중에 있는 유동성 걷어들여? 어, 해봐. 우리 지금 기업 실적도 좋고 실적 발표도 좋게 나왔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금리 높인다 하더라도 우리가 금리 더 높일게. 내 월급이 더 높아졌고. 시장은 그 지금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자, 쉽게 말해서 금리 인상을 우려하는 것보다 금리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아, 경기 지표가 좋구나. 이 정도 금리 인상하는 거 감당할 수 있어. 영 점 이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감당할 수 있어. 그만큼 경기 지표를 좋게 생각을 하고 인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일월달 에프오엠씨 회의 나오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무리 시중의 유동성 정책, 뭐 회수하는 정책, 테이퍼링을 시행하고, 그리고 또 채권을 매각하고, 그리고 또 금리를 인상하고, 시중에 있는 달러를 걷어들이는 정책을 펼치더라도 어떻게 돼요? 자산시장이나 미국 주식시장이 올라갈 수 있는 이유, 기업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오고 어떻게 돼요? 경기가 좋고, 그리고 기업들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오면은 미국 주가, 뭐 테슬라, 아마존, 뭐 애플 이런 주가들도 같이 오르겠죠. 그리고 주가들, 기업들 주가가 오르게 되면은 소비 지표까지 같이 덩달아 상승한다는 거. 그렇게 되면은 자산시장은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기는 겁니다. 투자자들이 아, 경기가 좋네. 그럼 금리도 감당할 수 있어, 있을 것 같아. 그러면서 금리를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채무상환 능력까지 같이 올라가는 거고, 시장에 상승할 그 투자 시장에 상승할 명분이 생겼고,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소비 심리까지 같이 덩달아서, 그리고 기업 실적까지 좋아. 그렇게 되면 투자 시장에 들어갈 자본력까지 받쳐줄 수 있게 되겠죠. 자, 해서 지금 가격이 지금 그렇게 오르고 있는 건데, 그러면 자, 명분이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지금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들어온 자금 기간들, 지금 지표를 보면은 on-chain 데이터라던가 이런 각종 지표를 보면은 거래량이 붙은 상태는 아닙니다. 예전 불장 때만큼 거래량이 나온 상태 아니에요. 지금 거래량이 붙지도 않고 이런 불장 상태도 아닌데 뭐 비트코인 일억 간다, 일억 오천 간다, 터무니없습니다. 자, 지금 투자 시장에 상승할 명분이 생겨서 개인들, 뭐 기관들, 뭐 개인들이 들어오기보다는 기관들, 뭐 기업들 입장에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기관이야. 기관인데 지금 이월 구일이죠. 당장 지금 중요한 거 이월 십일 미국 씨피아이 발표 지수랑 어떻게 돼요? 이월 십이일 날 제롬 파월 연준 의장 통화정책 회의, 그 통화정책 회의가 아니지. 우리 미국 통화정책 보고 발표 있죠. 요거 말고는 언제까지 아무로, 아무것도 없다? 큰 이벤트 행사가, 리스크가 삼월 십오일, 정확히 말하면 삼월 십칠일이겠죠. 삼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있고 삼월 십칠일 날 금리 인상 결정됩니다. 그 날까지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관이고 기업이야. 근데 지금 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계속해서 싸우고 있고 천연가스 가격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아랍에미리트 계속해서 폭격 맞고 예멘 후티 반군이랑 싸우고 있고 석유시설 막 파괴당하고, 그러면서 그 국제유가도 계속해서 올라가. 그리고 또 베이징 동계올림픽, 중국에서는 베이징이라던가 이런 오미크론 확진되게 나면은 어떻게 돼요? 생산시설을 축소시켜. 그렇게 되면 중국 공급망 품목 현상도 발생되면서 공급망에도 좀 차질이 생겨. 그렇게 되면 아, 인플레이션 칠 점 삼 퍼센트가 아니고 칠 점 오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겠구나. 물가 상승을 하는데 내 화폐, 내 지갑에 들은 돈, 내 자산운용사, 기관들, 기업들 갖고 있는 돈 헤지할 수 있는 시장을 찾아야겠죠. 자, 그럼 시장을 찾는데 자산시장 어떤 게 있을까? 뭐 미국 증시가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이멀징 국가들, 한국, 뭐 일본 이런 국가들, 인도 시장이 있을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이 있을 거고. 그러면 내가 기관이야. 어디에다 돈을 넣을까? 주식, 미국 주식시장에 돈을 넣고 싶어. 미국 주식시장에 넣으면은 굉장히 불안정해. 왜? 지금 뭐 각종 연준 정책 심하게 지금 요동치고 있죠. 주식시장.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막 뭐 십 일 날 인플레이션 발표하고 십이 일 날 난리나. 통화정책 그 발표하고. 지금 미국 주식시장은 어떻게 돼요? 연준 정책에 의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죠. 지금 흐름은 막 나스닥이랑 비트코인 시장이랑 지금 같이 커플링이 아닌 상태입니다. 디커플링 되고 왔다 갔다 하는 상태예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미국 주식시장은 지금 연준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 근데 그에 반해서 우리 비트코인 시장은 연준 정책에 지금까지 받아왔다가 오히려 반대로 가고 받지 않고 있죠. 디커플링으로 가는 움직임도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 입장에서는 아, 이월 구일부터 뭐 이월 사일부터겠죠. 이월 사일부터 계속해서 자금이 들어왔으니까 이월 뭐 사일, 이월 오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그동안 뭐 중국이나 아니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전쟁이나 아니면은 뭐 사우디아라비아 이렇게 원유 시설 파괴되는 거나 국제 유가나 이런 거 공급망 이런 것들로 인해서 물가 상승이 하게 되는 건데, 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게 되면은 내 자산을 어디서 지켜야 될까? 어떤 시장에 지켜야 될까? 선택을 한 게 미국 주식시장이 아니고 이멀징 국가들, 뭐 한국이라든가 일본, 인도 시장도 아니고 비트코인 시장을 택한 겁니다. 기관들이.
이해되셨죠? 이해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시장의 수요가 들어와서 단기간 안에 거의 만 달러 이상 급등을 했다는 거. 자, 그러면 최소 삼월 십오일, 뭐 삼월 초까지는 이런 장세가 이제 상승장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큰데, 자, 여기서도 코인이슈 또 왜 코인이슈 말만 들으면 비트코인 시장에서 무조건 수익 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지 나옵니다. 비트코인 최대 상승했죠. 왜 비트코인이 최대 상승했을까? 이더리움이라. 내가 지금 기관이야. 기관 입장이면 당연히 알트코인 못 들어갑니다. 기관인데 내 리플 살 수 있을까? 에스이씨랑 리플 소송 걸려있는데 못 사죠. 그러면 비트코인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안전하고. 그리고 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이더리움. 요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들어가는 건데, 자, 현재 지금 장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 비트코인을 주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지금 굉장히 경제정책이라던가 경기정책, 금리 인상 뭐 이런 것도 다 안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를 농사를 할 수 있는 비트코인 농사를 지어야 되는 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위주로 많이 주으셔야 된다 했고, 그 말씀 드렸던 게 적중을 했어요. 그래서 기관들 자금 수요가 또 일 순위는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그래서 요렇게 가시면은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코인이슈 방송 보시면서 공부하시고 그리고 펀더멘탈 키우시고 따라만 오시면 어떻게 된다? 코인 시장에서 투자에 관해서는 실패는 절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자, 그래서 뭐 기관들 입장에서 한 삼월 십오일 정도, 십오일까지 한 사십에서 오십 일 정도 보유하고 있는 자산 헤지 시장이 필요하다. 그래서 헤지 시장을 비트코인 시장으로 선택을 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 여력이 있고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뭐 폴리곤, 아니면 뭐 이더리움 클래식 이런 코인들은 각기 코인마다 이렇게 호재 기사들이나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이랑은 다르게 구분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